나마스떼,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살람바사르반가아사나와 할라아사나를 수련합니다. 이 두 자세는 역자세로 함께 수련하면 좋습니다. 두 자세의 효과는 거의 동일한데요. 턱을 당겨주기에 혈액의 공급량이 증대되어 갑상선과 기관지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감기, 천식, 기관지 질환 등이 해소되는 거죠. 또한 역자세이기에 혈액이 무리 없이 심장으로 흘러가며 몸 전체를 순환시켜줍니다. 머리 쪽에 열을 내려주어 숨참, 불면증, 무기력증, 두통 등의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신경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사르반가사나와 할라아사나를 함께 수련하면 더 좋은 것은 복부기관에 활력을 주어 비위 기능을 억제하고 장 기능을 조금 더 풀어준다는 점입니다. 또한 척추를 늘려주어 척추의 노화 방지에 좋으며 이는 목과 허리, 어깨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줍니다. 자, 이제 살람바사르반가아사나와 할라사나의 의미를 알아보고 연결해서 수련해 보겠습니다. 살람바는 지지하는, 사르반가는 몸 전체를 말합니다. 몸 전체를 지지한다는 의미와 더불어서 몸 전체가 이롭게 되기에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할라사나의 할라는 쟁기를 뜻하며 자세가 쟁기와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자리에 누워줍니다. 양무릎을 세워 모아주며 들어 올려 90도 위로 올려줍니다. 단단하게 복부를 조이고 복부와 허벅지가 최대한 가깝도록 끌어와 보세요. 손가락은 쫙 펴주며 손으로 바닥을 밀어 다리를 머리 뒤로 넘겨줍니다. 이때 양손으로 허리 뒤를 받쳐주고 양 다리를 서서히 하늘을 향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나 팔꿈치 뜨지 않도록 하고 가능하다면 손을 좀 더 깊게 등 뒤로 받쳐주세요. 시선은 코끝을 향하며 아직 불안정하다면 복부를 바라보시고요. 다리는 쭉 뻗어 무릎을 모으고 발끝을 뻗어냅니다.
여기서 깊게 호흡을 이어가고 발끝이 가벼워지고 순환되는 느낌을 느낍니다. 이제 복부를 꽉 조이며 무릎 펴고 그대로 발끝 머리 뒤로 내려옵니다. 천천히 와주며 바로 할라아사나로 연결할 거예요. 발끝이 닿는다면 양손을 풀어 깍지를 하고 새끼손가락 그리고 팔꿈치가 모두 뜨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팔을 쭉 펴지 않고 살짝 느슨하게 어깨를 열어주셔야 돼요. 척추 등은 펴주며 무릎도 펴고 발등이 바닥을 향하도록 또는 발끝을 세우며 조금 더 지지하고 무릎과 복부에 힘을 줍니다. 이때도 호흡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호흡이 힘들거나 어깨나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허리 뒤를 받쳐주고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 띄운 후 유지해줍니다. 발끝이 안 닿으시는 분들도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시면 돼요. 풀어낼 때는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고 윗등부터 하나하나 말아서 척추 마디마디 닿도록 하고 다리를 90도 그리고 무릎을 안아주며 잠시 빰 묶다 이완해줍니다. 그대로 지그시 끌어당겨 뒷목, 윗등, 아래 허리, 꼬리뼈, 천골 모두 깊숙이 눌러주며 호흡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팔다리를 풀며 손끝에 힘을 풀고 발끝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몸의 감각을 느끼면서 잠시 사바사나 휴식하세요.
오늘의 두 아사나는 함께 연결해서 수련하면 더 좋습니다. 처음에는 30초간, 이후 5분에서 최대 10분까지 유지해봅니다. 목과 어깨, 허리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호흡이 가빠진다면 살람바사르반가아사나를 멈추고 할라아사나를 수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허리디스크 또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나마스떼.